안녕하세요. 수성당 샛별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용띠 여러분들 삼재이시라고 하셔서 걱정하실 거 하나도 없습니다. 하늘로 승천하는 것처럼 용띠 여러분들 작년까지 약간 주춤주춤 하셨던 분들도 탄력 받으셔서 올라가실 수 있고, 어, 저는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약간 조정하면서 어디 쪽으로 갈까 생각을 하시면서 가는 한 해가 되실 수 있습니다.
음,
전체적인 운 삼재 아니신 분들보다 오, 얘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 드실 정도로 정말 좋습니다. 삼재인데 우리가 흔히 생각을 하실 때 어, 삼재면은 무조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삼재여도 내가 조심할 것만 조심하고 넘어가면은 충분히 평탄하게 한 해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그쵸. 아, 뭐,
스물세 살 용띠분들과 서른다섯 살 용띠분들입니다. 스물세 살 용띠분들 같은 경우는 저의 친구이기도 하죠. 내가 지금 살짝 일을 하고 있거나 다른 데로 이동을 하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삼재여서 고민하고 계신 분들 살짝 눈 높이를 아래로 낮추시면은 이것도 보이고 저것도 보이시는 한 해가 되실 겁니다.
네, 네. 아,
왜냐면은 용띠분들의 특징이 걱정이 많아요. 그리고 내가 뭔가 조금 잘 되면은 앞서 나가려는 경향이 좀 큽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살짝 아래로 보면은 미처 보지 못했던 것들을 살펴가면서 어, 나 이 부분을 조금 보완하면은 괜찮겠다.
아, 네네네네. 음,
어, 이 부분은 조금 잘하는 것 같은데 하면서 장점, 강점을 승화해 나갈 수 있는.
음, 음,
그리고 서른다섯 살 용띠분들은 한창 사회생활에도 무르익어야 되는데 내가 조금 지위로도 아, 만년 과장, 만년 계장 이런 것처럼 만년 대리야, 만년 팀장이야 이런 느낌으로 내가 머무르고 있는 느낌을 많이 받으셨을 텐데요.
네, 네.
지위 상승하실 기회도 있으시고 다른 회사로서 이름 날릴 일이 있습니다.
아,
다른 나이분들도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우리 용띠는요, 잘 나가면 너무 어깨가 하늘 높이 올라가요. 네. 그것만 조금 조심하시면 괜찮습니다. 다른 띠분들도 살짝 내가 흥분되는 일이 있어도 어, 너무 신나, 너무 신나 이런 일이 있어도 살짝 차분하게 내려놓으시면은 어, 여기 이런 것도 있었네, 이런 기회도 있었네, 어, 나에게 이런 거 잘하는 장점도 있었네 하시면서 몰랐던 나를 알아가는 한 해가 되셔서 그것을 이용해서 치고 올라가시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 용띠 여러분들 삼재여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살짝만 우리가 흥분되는 마음을 살짝만 자중하시면은 치고 올라가시는 한 해가 되실 수 있습니다. 수성당 샛별이에서 용띠분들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